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비트코인 캐시인데요. 제가 스마트머니들이 엔비디아 때 채굴 관련 종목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너무나 뚜렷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상승 내러티브도 완벽했었는데요. 에스이씨의 규제, 증권법 관련된 이 규제들을 다 피해갈 수 있는 채굴 피오더블유 코인이다. 대략적인 건 우선 그 정도로 상승 내러티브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차트상으로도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떴습니다. 그러면 이 머리 크기만큼 상승을 할 텐데요. 그거를 여기부터 대입을 했을 때 육십이 퍼센트 상승이죠. 이십구만 팔천팔백 원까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패턴이 출현을 해서 우선 단기 목표가를 역헤드앤숄더의 목표가인 삼십만 원 정도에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비트코인 캐시 이 아래서 매수 못하신 분들 제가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린 가격이 바로 이 넥라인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를 이때 하는 거다 라고 좋은 예시와 함께 말씀드렸는데요. 돌파 매매에 같이 진입하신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 지금 사십 퍼센트 수익을 얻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기준 그리고 패턴 이런 것만 정말 조금만 공부하셔도 제가 공유 드리는 이 패턴과 목표값 말씀드릴 때 제가 표현하는 부분들 이해할 수 있을 정도 하루에 오 분 정도만 할애하시면은 일주일이면 모든 말을 알아듣기가 수월합니다. 그 정도만 공부하셔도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지금부터 보실 수익 인증처럼 수익 쉽게 낼 수 있으니까요. 무료정보 공유방 오셔서 제가 정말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공부해보시고, 아, 투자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런 종목들을 매수해야 되는 거구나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차트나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은 지금 상승이 나온 채굴을 제외한 어느 섹터에서 다음 상승 랠리가 시작될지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 주 전에 말씀드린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이 채굴 관련 종목을 에스이씨의 규제를 피해갈 수 있으면서 엔비디아를 핑계 삼아 상승 내러티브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었는데요. 그 다음은 홍콩 관련 종목이겠죠. 이 사이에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가 주요 종목들로 말씀드리고 있는 미국의 대표 종목들, 미국이 코인 점유율 전쟁을 마무리 단계로 이끌어가면서 미국 관련 코인들을 굉장히 크게 상승시키고 있는데요. 어제 상승이 나왔던 쓰레스홀드, 메탈, 스택스, 시아코인 다 미국 관련 종목입니다. 이렇게 섹터를 순차적으로 나열해 두면은 그 관련된 코인만 매매하기 때문에 살짝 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되어도 불안함이 없는데요. 오히려 더 저렴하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구나 라는 접근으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 관점으로만 잘 접근하고 불안함이 없다면 이렇게 스택스 오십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내는 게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은 저도 영상 보고 매집주 들어갔는데 스택스 오십 퍼센트 수익 냈네요.
저도 영상 보고 진입했는데 대박이네요. 진짜 오르는 게 신기하네요. 스택스 부럽네요. 늦게 오신 분들은 진입을 못하신 겁니다. 하루라도 빨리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면은 이렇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추가적으로 한두 개를 먼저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들어온 만큼 하락장에서 좋은 호재가 나왔던 메타버스 관련 바이낸스 수혜 종목들, 하락 기간 동안 브이씨들이 투자하면서 매집이 이루어진 이 종목들, 그리고 비전 프로 발표와 함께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애플 수혜 종목들, 이제는 다 상승할 준비, 매집이 끝났습니다. 이 종목들 전부 다 순환 매매로 상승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업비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시, 이 엑시를 시작으로 애플 수혜 종목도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스택스, 그리고 스택스 후속 종목으로 수익낸 메탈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말씀드린 미국 관련 종목 이 두 개만 해도 오십 퍼센트 이후에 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단돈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두 가지 종목으로 이백만 원을 만들 수 있었죠. 이렇게 수익 꾸준하게 좋은 수익으로 좋은 종목으로 함께 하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아직 끝나지 않은 미국 관련 랠리와 미국 랠리 이후에 상승할 애플, 바이낸스, 브이씨들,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들 전부 다 매수부터 매도까지 쉽게 설명해드리면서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올해 유월 말부터 시작된 이 불장 수익을 못 내게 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 더 이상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구간은 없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